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서천 마량항 여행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행이란 축제 시기에 맞춰, 꽃피는 시기에 맞춰 제때 가야 하는 것이 철칙입니다. 봄에 쭈꾸미를 먹기 위해 서천 마량항에 왔어요. 제가 도착한 날짜는 4월 4일인데 2024년 3월 16일부터 3월 31일까지 서천 동백꽃 주꾸미 축제가 개최되었고 무려 22회가 되었다고 하네요. 바다에 먹을 것이 많은지 갈매기가 많이 날아다닙니다. 저는 이번 여행에서 그 시기에 맞춰 여행하는 철칙을 지키지 못했어요. 주꾸미 축제가 끝나 행사장이 황량합니다. 봄철엔 서천에서 쭈꾸미가 아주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저는 마량어촌계 수산물 판매장으로 들어가서 살아있는 쭈꾸미를 사기로 했어요. 수족관에 쭈꾸미가 아주 싱싱하게 있어요. 이 쭈꾸미가 저한테 달려들어 깜짝 놀랐어요. 봄철 쭈꾸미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피로 회복에 좋은 타우린이 풍부하대요. 또한 저칼로리이면서 필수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살아있는 쭈꾸미 1kg에 5만원 주고 샀어요. 오늘 저녁 숙소에서 먹을 겁니다. 쭈꾸미 축제할 때에는 어린이 쭈꾸미 낚시 체험, 배를 타고 나가 동백정 바다에서 낚시 체험을 할 수 있었대요. 축제가 끝나 한가하더라고요. 마량항 바로 옆에 한국 최초의 성경 전래지가 있어요. 1816년 9월 5일 영국 해군 머레이 맥스웰 대령과 바시롤 대령이 알세스트호와 리라호를 이끌고 서해안 탐사차 이곳 서천 마량진 해안에 들러 해도를 작성하고 한국에서는 최초로 마량진 첨사 조대복에게 세 권의 책을 주었는데 그중 한 권이 성경책이래요. 성경 전래지 기념공원엔 두 개의 배가 있는데 이 배는 마량진 첨사 조대복이 승선했던 조선 판옥선을 재현했어요. 조선 판옥선 선상위의 모습입니다.
이 큰 배는 그 중에서 육지와 가까운 곳에 정박했던 리라호 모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배 위에 올라 선상 위의 모습입니다. 모형을 만든 배의 재질은 나무인 줄 알았더니 자세히 보니 시멘트이더라고요. 대포도 재현해 놓았어요. 마량항에서 2.4km 떨어져 차로 5분 거리에 서천 마량리 동백나무 숲도 있어요. 입구엔 너는 찬란해 눈이 부시도록 동백꽃이 있고 의자가 놓여 있어 포토존입니다. 동백꽃이 철은 지났지만 그래도 꽃이 피어 있어서 방문을 했습니다. 동백정 올라가는 길에 계단이 있습니다. 서천 마량리 동백나무 숲은 국가지정 문화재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만일 동백나무의 나뭇가지, 잎, 꽃, 씨앗, 땅에 떨어진 씨앗도 포함하여 채취, 반출, 훼손할 시에는 문화재보호법 제99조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니 조심해야겠어요. 바닥에 떨어진 동백꽃으로 하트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놓았어요. 이곳은 500년 이상 된 동백나무 85그루가 자생하고 있는 곳이자 마을의 평안을 기원하는 곳이에요. 예부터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약 500년 전에 마량진 수군 첨사가 바다 위에 수많은 꽃이 떠있는 꿈을 꾸었는데 그 꽃을 가져다 잘 가꾸면 어부들이 안전하게 고기를 잡을 수 있고 마을도 번성할 것이라는 말을 들었대요. 꿈에서 깬 후에 바닷가에 가보니 실제로 꽃이 있어서 그 꽃을 심어 지금의 동백나무 숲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음력 1월이 되면 이 사당에서 제사를 지내며 고기도 많이 잡고 마을도 평안하게 지낼 수 있기를 빌고 있어요. 이곳은 동백정입니다. 이 정자에 올라서서 서해 바다를 바라보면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멀리 보이는 섬은 오력도예요. 이 벤치에 앉아서 서해로 지고 있는 일몰 풍경을 본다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마량리 동백나무 숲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동백나무 숲으로 늦겨울에 꽃봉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하여 늦은 봄까지 붉은 꽃이 활짝 펴요. 꽃잎이 5장인 토종으로 꽃 하나가 통째로 지는 특징이 있는데 그 모습이 산 꼭대기에 있는 동백정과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한껏 자아냅니다. 동백나무 숲을 한 바퀴 돌아서 이 계단으로 내려와요. 저녁에 숙소에서 주꾸미 요리를 해먹어요. 아이스박스에 포장할 때 산소를 주입해서 아직 살아 있습니다. 요리는 뜨거운 물에 슬쩍 데쳐내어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려고 해요. 주꾸미가 알이 통통이 배어서 아주 맛있었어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서천 마량항 여행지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